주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을 기원합니다. 속죄의 간격은 매일 먹어도 새로운 영적 음식과 같습니다. 민수기 십구 장 성경 칼럼 요절 구 절 이십 절. 제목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위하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해하고 헐뜯는 사람이 더 얄밉다는 것입니다. 은근한 차별을 의미하는 봄볕은 며느리를 쬐이고 가을볕은 딸을 쬐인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겉과 속이 다르고 차별이 몸에 배어 있는지를 실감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에게 한량없는 사랑을 변함없이 쏟아주시는지 깨닫게 됩니다. 이 사랑을 깊고 예민하게 느끼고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를 속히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알려주는데 그 중에 하나가 죄의 해결 문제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가장 큰 오해는 범죄를 미워하고 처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벌하시는 것은 맞지만 정확히 말하면 범죄하고도 회개하지 않는 자를 징계합니다. 이십 절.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대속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대속을 믿는다는 것은 죄인임을 알고 죄를 회개한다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민수기 십구 장에는 속죄의 성격에 대한 놀라운 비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대야 사건으로 죄의 결과인 죽음이 엄청나게 발생하는 가운데 정결을 위한 제물 제조법과 사용의 율례를 정해 주십니다. 이 제물의 재는 온전하고 흠이 없는 붉은 암송아지를 잡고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을 던져 태워 만든 것입니다. 이 절부터 육 절. 이 네 가지는 영적인 의미에서 속죄양이 되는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칠 절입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암송아지를 잡는 곳과 제물을 놓아두는 곳이 진 밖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대속 장소에 대한 예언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태운 재를 진밖 정한 곳에 둔 것은 쉽게 접근할 수 있게 한 것으로 부정한 일이 생길 때마다 가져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 절. 재를 물에 타서 정결케 하는 제물로 사용하게 하였고 누구든지 사용 횟수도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이 제물 율례는 참회하는 영혼에게 무한한 용서를 베푸시는 은혜의 무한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잿물 율례는 일차적으로 시체를 접한 자의 외적 정결에 대한 것이지만 내적 정결과 연결되고 전인격에 그대로 영향을 끼칩니다. 포스코의 설립자인 박태준 회장은 자서전에서 세계 최고의 기업을 만든 비결 중에 하나가 사원들에게 목욕하는 문화를 만든 것이라고 했습니다. 육적 청결이 되면 의복을 깨끗이 입게 되며 노동 결과의 하자를 줄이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삶의 질이 높아져 자부심을 갖게 하고 행복감으로 이어진다고 말합니다. 조직신학에서 인간론을 나눌 때 영혼과 육체의 이분설과 육과 혼과 영의 삼분설과 육과 혼과 영이 하나라는 전인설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성경에 모두 근거를 가지고 있어 하나만 주장하면 시비에 걸립니다. 분명한 것은 육과 마음과 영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서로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민수기 십구 장의 잿물 규례는 크게는 오직 예수님만 죄를 속죄할 수 있다는 원리입니다. 이 은혜를 전진적으로 적용하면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전인적으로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속죄의 결과는 구원의 축복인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게 합니다. 하나님과 화평한 자는 그 교제로 인한 영광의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는 죄를 의식하고 죄 사함을 받으며 정결을 유지하라는 것입니다. 이 의무를 다할 때 하나님의 자녀의 권리인 화평을 누리고 의와 평강과 희락의 복을 받습니다. 오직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사역의 열매를 맺게 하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으로 나아가게 합니다.